현재는 그들의 것이고 내가 진정으로 노력한 미래는 나의 것이다. 만약 당신이 우주의 비밀을 찾고 싶다면 에너지, 주파수, 진동의 관점에서 생각하라. 어떤 사람이 신이라고 부르는 것을 또 다른 사람은 물리 법칙이라고 부른다. 나는 무엇보다 책을 가장 좋아한다. 만약 당신의 증오가 전기로 바뀔 수 있다면 온 세상을 밝힐 수 있을 것이다. 가장 큰 행복은 불행의 근원을 아는 것이다. 사람의 구원은 자신의 노력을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다. 직관은 정확한 지식보다 앞선 것이다.